그럼 우리가 이 돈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사주에서는 돈은 재성의 뭐예요? 부분집합이에요. 이 말은 뭐야? 돈은 재성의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하나일 뿐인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돈은 재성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절대. 단지 재성의 일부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재성은 돈도 되는데 여자가 되기도 하고 남자한테는 여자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돼요? 결과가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자, 내가 감정적으로 나로부터 뭔가 나가려고 하는 것을 뭐라 그래요? 우리가 본능이라고 하죠. 자, 그럼 식상은 본능의 영역일 거 아니에요? 감정적인 본능의 영역이면 이건 뭐예요? 내 입장에서 얘는 뭐예요? 결과예요. 자, 내가 저 사람이 너무 좋아. 그래서 저 사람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뭐예요? 과정이죠. 결국은 얘는 과정이 돼요. 자, 얘 입장에서 얘는 뭐예요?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결과가 돼요. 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과정이 되고 결과가 돼요. 다 똑같겠죠? 그런 흐름을 가져가겠죠? 자, 그럼 우리가 돈은 왜 재성일까를 생각해야 돼요. 왜 재성일까? 내가 원한다고 해서 취해지지 않아요. 본능은 내가 원하면 할 수 있죠. 뭘 해요? 생각을 할 수 있잖아. 근데 얘는 내가 실제로 움직여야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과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제가 얼마 전에 칼럼을 썼죠? 뭐라고 썼어요? 만약에 여러분에게 하나의 선물 백화점에서 갖고 싶은 거를 이제 사주겠다, 뭐 추첨이 됐든 뭐든 하나 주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주로 대부분 내가 평소에 갖고 싶었던 것보다 제일 비싼 걸 선택한다. 왜? 내가 하기에는 부담스럽잖아. 그리고 또는 그걸 팔아서 이것저것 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겠죠. 어쨌든 내가 그걸 하기 위한 과정이 아니고 그냥 공짜 이런 걸 얘기하죠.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탐재라고 해요. 결국은 재를 탐한다가 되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운세 영상에서 이 말을 했어요. 갑진년의 사월달 무진월은 이제 뭐다? 대부분 탐재다. 탐재가 이제 제목은 통장이 되질 않기를 해서 돈이라고 이제 연관을 지었지만 사실 그거는 모든 것에 관련이 있어요. 모든 것에. 내가 얻고 싶어하는, 노력 없이 얻고 싶어하는 모든 것은 탐재예요. 그리고 그게 습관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인성이 무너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재성이 만약에 목이에요. 그러면은 인성은 목화, 토니까 토가 되겠죠. 땅은 나무가 제대로 뿌리 박아줘야 어때요? 생산력이 생겨요. 좀 이해하기 어려우면 한번 바꿔볼게요. 화가 아주 뜨겁게 있어요. 그러면 얘가 화, 토, 금이니까 금이 되겠죠.
금은 화에 의해서 만들어져요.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진다고. 그쵸? 그런 것처럼 극이라는 거는 생명력을 준단 말이야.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재만 쫓는다. 노력 없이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거 다 탐재. 그래서 우리가 탐재를 갖고 뭐라 하냐면은 유흥, 도박 이런 얘기예요. 노력하지 않고 하는 거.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갑진년의 무진월은 노력하지 않고 하는 거는 다 안 좋다예요. 자, 제가 사람들한테 투자하지 마세요. 다 잃어요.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투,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해서 실력을 쌓았으면 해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잘 몰라서 하는 거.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동산이 미친 듯이 올랐어요. 그때 정말 많은 상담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저 집 사도 돼요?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뭐라 물어보냐면은 집 사고 싶은데 문서운 있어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내가 부동산 공부도 안 하고 어, 어느 동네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재산에 대한 증식을 위해서 내가 아무런 부동산 지식 없이 집을 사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 건 뭐예요? 탐재예요. 그걸 가지고 인성운을 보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인성운은 언제 보는 거네? 언제 보는 거겠어요? 내가 진짜 부동산 어느 정도 공부했고 여기가 될 것 같고 뭐 하고 그럴 때 문서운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하는 건 전부 다 이 탐재 이쪽 영역이에요. 사주를 볼 때 단식으로 보면 안 돼요. 재라고 해서 돈 관련돼서는 여기고 문서는 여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다만 인성운 있으면 문서를 잡을 수는 있겠지만 그게 돈을 번다 안 번다랑 관련이 없다는 거예요. 대신에 내가 진짜 공부해서 제대로 뭔가 했으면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제 운에도 합격을 할 수가 있고 문서를 쓸 수도 있어요. 알겠죠? 인성운은 뭐예요? 그냥 종이에요. 종이 쪼가리. 우리가 계약서를 쓰는 것도 뭐예요? 인성운이에요. 이사를 갈, 수, 갈 때도 계약서를 쓸 수도 있죠. 어, 그런 것도 다 이 안에 영역이 되겠죠. 다 감정적인 부분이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운세 영상에서 얘기했던 탐재를 조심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노력 없이, 과정 없이 얻으려고 하는 모든 것을 얘기해요. 사주 공부를 예로 들어볼게요. 공부해서 내가 저만큼은 보고 싶다 라는 목표를 세우고 공부해서 뭔가를 하는 거 탐재가 아니에요. 근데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아, 나 사주 잘 보고 싶다. 탐재예요. 내가 어떠한 물건을 사기 위해서 인터넷 최저가인지도, 최저가도 모르고 내가 저 물건을 사기 위해서 열심히 돈을 모았어. 샀어. 남들은 야, 그렇게 쎄빠지게 모아갖고 왜 그걸 사? 할 수 있겠지만 내가 그 목표를 세우고 그 과정으로 갔다. 탐재가 아니에요. 만약에 어떤 젊은 사람이 카푸어가 되겠다. 나 포르쉐 막 이런 비싼 차 타고 싶다. 그래서 돈을 조금씩 모아요. 그건 뭐예요? 탐재가 아니에요. 자기가 노력했잖아. 내가 카푸어가 될지언정 노력해서 얻은 거잖아요. 그게 왜 탐재예요? 아니에요. 알겠죠? 탐재가 뭔지 알겠죠? 과정 없이 얻으려고 하는 모든 것은 탐재예요.
그럼 그 과정에 뭐예요? 식상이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말했던 갑진년에 모든 사람들이 탐재할 운이다라는 거는 내가 돈을 공짜로 벌고 싶다 이게 아니고 각자 사주에 뭔가의 결핍이 있겠죠. 그거를 공짜로 얻고 싶다, 이게 탐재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무조건, 근데 모든 사람들이 이제 돈 쪽은 아닐 거예요. 누군가는 지식적인 부분에서 아, 노력 없이 얻고 싶다. 누군가는 이제 이성적인 부분에서 노력 없이 얻고 싶다. 누군가는 금전적인 부분에서 노력 없이 얻고 싶고, 누군가는 열심히 일도 안 했으면서 취직, 승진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노력하지 않았으면서 취직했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다 탐재라고요. 결국은 갑진년의 사월달이 왜 중요하겠어요? 노력하지 않은 사람들이 다 도태될 운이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노력한 사람들은 제 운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것들을 얻을 수 있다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제가 운세 영상에서 처음 말하는 이 탐재는요, 내 사주에 재성이 있고 없고, 있고 없고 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내 사주에 무엇을, 무엇인가는 사람이 욕심이 다 있거든. 무엇인가는 거저 얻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긴다. 이게 탐재예요. 그래서 이 말을 반대로 돌려보면 어떻게 돼요? 노력하지 않는 운이에요. 쉽게 뭔가를 해도 욕심이 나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하겠다 해서 영상을 찍었어요. 영상 찍고 하나 올려놓고 잘 됐으면 좋겠다. 이 영상이 열 번째 영상이어도 잘 됐으면 좋겠다. 내 퀄리티나 이런 것들은 신경 쓰지도 않고 스토리나 이런 것도 신경 쓰지 않고 나름 자기 기준에서는 노력했겠지. 근데 그런 것보다 아무튼 그냥 내가 뭔가 크게 얻으려고 하는 거, 그걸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이라는 습성을 본다면은 내가 갖고는 싶지. 근데 왜 부분집합이에요? 내가 돈이 있으면요, 친구도 만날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것도 살 수 있고 실제로 살 수도 있죠. 그리고 회사를 차릴 수도 있고, 또는 뭐 모임 나가서 뭐 회비를 잘 내, 모임을 또 유지할 수도 있고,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울 수 있죠. 결국은 왜 부분집합이냐? 돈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니까 부분집합인 거고, 이 돈에 대한 쓰임은 각자의 사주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대로 돌아가서 그럼 이 돈을 내 사주가 이 돈을 어떻게 취할 건가를 알 수 있겠죠. 이제 그거를 얘기할 거예요.